아침에는 아볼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깊이 했어요. 아볼로는 유대인이고 또 실력이 많은, 수사학, 또 학문도 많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열심을 가르치고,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복음을 약간 들었지만 그 한계가 있었다 그랬죠. 그게 뭐라 그랬죠? 요한의 세례까지였다. 그러니까 복음의 핵심을 터치하지 못하면 사람이 아무리 열심히 써도 거기까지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의 핵심을 터치해줘야 되고 복음의 핵심을 간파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어떤 목적지를 가는데 그 목적지를 모르는 헤매요, 이렇게. 그러나 우리가 복음의 핵심을 깨닫게 되면 신앙생활하는 게 쉽고 굉장히 즐겁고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복음을 깨닫지 못하면 굉장히 어렵고 뭔가 열심은 내는 것 같은데 이 결과는 없다 하는 거죠. 또 아볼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데려다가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아볼로는 외부에 많이 드러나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쳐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지만 사실은 아볼로를 가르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숨겨져 있잖아요. 우리 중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숨어서 사람을 세우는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하고, 그러나 우리는 이러하나 저러하나 복음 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것이니까 꼭 반드시 우리가 앞에 나서서 복음을 전해야만 되는 건 아니다. 어떤 사람은 사명이 사람을 키우는 거예요. 예. 참 어떻게 보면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큰 일 한 거예요. 굉장히 큰 일 한 겁니다. 본인들은 많이 드러나지 않았지만 아볼로라고 하는 큰 사역자 하나를 키웠잖아요. 오늘 본문도 역시 에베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8절에 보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에베소의 회당입니다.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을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거기 줄 굽시다. 복음을 거부하고 복음에 대해서 충돌하는 사람들은요, 그 마음이 굳어 있는 사람들이다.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마음이 굳어 순종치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뭐 했대요? 비방.
그러니까 복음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복음이 안 믿어지니까 복음을 비방하는 것은 사실은 그 마음이 굳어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그런 마음을 길가 같은 마음, 돌짝밭 같은 마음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흡수가 잘 됩니다. 이거를 이제 우리가 수용적인 지역이라 그러고요. 어떤 지역에서는 복음에 대해서 거부해요. 예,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마음이 굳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복음에 대해서 충돌하는 것이다. 그래서 거기 보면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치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뭐 했어요? 떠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우리는 이것을 교회 성장학에서는 수용과 저항의 원리라 그러면서 저항하는 지역에서는 너무 오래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꼭 낭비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너무 오래 머물지 말라는 거죠. 지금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복음이 수용적인 곳에 가서 한 사람에게라도 더 복음을 전해야지, 저항하는 그 거부하는 그런 지역에서 끝까지 거기서 그들과 영적으로 충돌하게 되면 사실 어떻게 보면 복음적인 차원에서 보면 시간이 많이 허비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 어느 지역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사람들이 거부하면 거기에서 빨리 나와라. 나오는데 그냥 나오지 말고 발에 먼지까지 떨어버리고 나와라. 사도 바울도 지금 그러잖아요. 여기 보면 네, 거기서 나옵니다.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했다. 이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바울이 사용할 수 있는 곳은 아니죠. 이 두란노 서원은 헬라 철학 강의장입니다. 그래서 강연장이에요, 강연장. 그 강연장을 세운 사람의 이름이 두란노라든지 아니면 그 건물주의 이름이 두란노라든지 뭐 학자들 간에 여러 가지 많은데 어쨌든 이것은 바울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헬라 철학을 강연하는 강연장이었는데 문헌에 의하면 사도 바울이 이곳을 빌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보통 이 사람들이 쉬는 시간, 대체로 보면 오전 11시부터 오후 뭐 5시, 4시까지 요 시간을 쉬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시간을 빌려서 몇 년 동안 강의를 했어요? 2년 동안이나.
그래서 그곳에서 2년 동안이나 두란노 서원을 빌려서 복음을 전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면 예수님도 가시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있는 곳을 찾아가셨어요. 유대인들의 회당을 찾아가셨어요. 네. 그리고 사도 바울도 그랬고 다른 사도들도 보면 유대인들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회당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들이 사용하는 유대인의 회당을 그들이 빌려서 거기서 복음을 전한 것이죠. 근데 그게 지혜라니까요. 지혜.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는 굳이 우리가 많은 돈을 들여서 건물을 짓는다든지 그럴 필요가 없고 가용 그런 건물들을 활용하면 굉장히 효율적이다 생각을 합니다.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을 그렇게 복음을 전해요. 10절에 보면 이같이 두 해 동안을 하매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봐야 할 것인데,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이 아덴, 그 다음에 겐그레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디를 거쳤죠? <laughs> 에베소를 거쳤잖아요. 마지막에 두 번째 전도 여행 지도를 한번 보시면 거기 쭉 내려와서 아덴 그리고 겐그레아에서 서원이 있어가지고 머리를 한번 깎았잖아요. 그리고 바로 어디로 갔냐면 소아시아의 에베소로 가요. 에베소에 갔더니 그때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이 좀 여기 오래 머물러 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허락지 아니했다. 그 잠깐 보세요. 그 앞에 18장에 보세요. 19절. 18절 끝에 보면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19절 에베소에 와서 저희를 거기 머물러 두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지 아니하고 20일 작별하여 가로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 타고 에베소를 떠났다 그랬잖아요. 그게 두 번째 전도 여행의 마지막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세 번째 전도 여행 때 다시 에베소로 온 거예요. 그리고 몇 년 동안 있는 거예요? 2년 동안.
그때 했던 약속을 지킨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때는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을 하시면 내가 다시 오겠습니다. 그리고 에베소를 떠났잖아요. 그리고 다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역도 때가 있는 겁니다. 예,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일들에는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닌 거를 갖고 막 밀어붙이면 안 된다니까요. 예, 때가 아닌데, 그 때가 아닌데 우리가 그거를 막 내 생각으로 내 열정으로 그걸 막 밀어붙이면 안 돼요. 사람들이 막 붙들었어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이 아, 조금만 더 있다 가라고, 우리에게 말씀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러니까 그때 사도 바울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이면 또 오겠습니다. 그리고 떠났다가 지금 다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래서 2년 동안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 보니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아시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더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만일 그때 두 번째 전도여행 때 거기서 머물렀더라면 이와 같은 복음의 효과적인 선교는 없었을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때는 아니었고 지금은 하나님의 때다. 그러니까 지금 와서 복음을 전하니까 2년 동안에 소아시아 지역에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그때 개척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거기다가 써놓으세요. 때가 있다. 11절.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거기 줄 긋습시다. 바울의 손으로 희한한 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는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그랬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희한한 능을 행하게 하신 겁니다. 네. 그러니까 바울은 본인이 여기서 의도했던 게 전혀 아니에요. 내가 여기서 내 몸에서 앞치마나 수건을 가져다가 던지면 사람들에서 질병이 낫고 귀신이 떠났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런 거를 전혀 꿈에도 예상하지도 않았고 그런 것을 계획하지도 않았어요. 네. 근데 하나님이 바로 그 에베소에서 이런 능력을 행하게 하신 것이다. 주어를 항상 보셔야 돼요. 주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바울이 아니라니까요.
바울이 한 게 아니에요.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주어를 보고, 주어는 언제나 하나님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이런 능력이 있으리라고 상상도 못했고 그런 걸 계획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의 현장에는요, 우리가 계획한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가서 복음 전하면 하나님이 필요하실 때 그런 능력을 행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계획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오늘 여기 가서 이런 능력을 행해야지. 그건 완전히 인본주의죠. 네. 그건 언제나 주어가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몸에 있는 이런 옷가지 갖다가 막 던지면요, 귀신이 떠나고, 이런 옷가지 갖다 던지면 질병이 낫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바울의 몸에 있던 이런 뭐 옷이라든지 앞치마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만일 한국 교인들이었다면 아마 굉장했을 겁니다. 그거 서로 가져가려고, 앞치마 서로 가져가려고. 앞치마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그렇죠. 거예요. 그 바울의 몸에서 나간 그 손수건이나 앞치마는 하나님이 그때 에베소에 있는 그 지역의 사람들, 미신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에베소 지역이. 에베소 지역에 아데미 신전도 있고 거기에 미신 믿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예수 이름의 능력을 확증시켜주기 위해서 그런 거지. 그렇다고 해서 사도 바울이 매번 다른 지역에 가서도 사도 바울에 있는 그 앞치마나 손수건이 그 능력을 행한 것은 아니에요. 거기서만 그런 거예요. 거기서만. 이해하시겠죠? 그때 그곳에서 바로 에베소에서 그런 능력이 필요했던 것은 에베소에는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라는 것을 그들에게 확증시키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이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른 데 보면 그런 기적이 나타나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가끔 보면 어떤 분들이 어디에서 한번 이렇게 기도해가지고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모든 곳에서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 줄 알고 확신을 가져요. 물론 확신을 가지면 좋죠. 근데 하나님은 꼭 그렇게는 안 해요. 꼭 필요하실 때, 꼭 필요하실 때, 그런 능력이 필요하실 때 하나님 그 능력을 행하게 하시는 거지, 사람이 그 능력을 행하는 건 절대 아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몸에 있는 앞치마나 손수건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미신에 빠져 있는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또는 에베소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확증성을 보이기 위해서 한 하나님의 역사였다. 그러니까 13절에 보면 마술, 그거 참 희한하죠. 13절에 보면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누구라고 그래요? 어떤 유대인 그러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잘 보면요, 참 그 기가 막힌 거예요. 유대교는 이런 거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유대교에는 이런 뭐 귀신 쫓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기 마술이란 말은 미신을 통해서 그 축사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유대인들은 그 축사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축사하는 어떤 유대인이 이렇게 보니까 오, 그거 신기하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흉내를 한번 내보는 거예요. 법 가르치고 율법 배우고 그러는 사람들이지 유대교인들이 무슨 마술을 합니까? 그래서 마술이라는 것은 손동작 마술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귀신 쫓는 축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이렇게 보면 신기하니까 자기를 또 한번 흉내를 내본 거예요. 흉내 낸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14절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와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라. 마귀가 대답하여 가로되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여 마귀 들린 사람이 그 두 사람에게 뛰어올라 억지하여 이기니 저희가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여 가는지라. 에베소에 거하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누구의 이름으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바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그런 능력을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요, 어떤 성령의 능력이나 기적이 나타났을 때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능력이 있어서 내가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니까요. 내가 아니고 주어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누가 기도해도 능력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뭐 특별히 막 능력자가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물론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기는 하나, 우리가 의도해가지고 능력 행하는 것은 참 능력이 아니다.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하나님이 능력을 행하게 하십니다. 근데 우리나라 성도님들은요, 그렇게 보면 참 미혹을 많이 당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 아, 저런 거는 아닌데, 저런 건 아닌데 왜 저러지? 근데 이상하게도 그런데 미혹, 무슨 능력이 나타나고 희한한 것이 나타나면 그게 다 성령의 능력인 줄 알고 혹합니다.
저분들은 왜 복음대로 안 믿고 말씀대로 안 믿고 왜 저러지? 말씀은 제쳐놓는 거예요. 그냥 말씀 제쳐놓고 어떤 그런 표적이 나타나면 그 표적을 가지고 거기에 혹 하는 그런 거를 이렇게 보면서, 아, 이게 한국의 성도들의 그 믿음 수준이 아직도 조금 낮구나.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말씀으로 안 하고 자꾸 보이는 그런 표적에 너무 집중한대. 여러분, 표적이 나타나고 어떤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어떤 사람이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있을 때. 그러니까 어디 어떤 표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면, 아, 하나님이 여기에 어떤 특별한 목적이 있으셨구나. 하나님이 누구에게 어떤 증거를 보이시기 위한 목적이 있으셨구나 라고 생각해야지 지도 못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여기 스게와의 일곱 아들, 그리고 유대교의 그 마술 행하는 그런 사람들처럼 해서는 안 된다. 마지막 이렇게 해서 20절 시작. 이와 같이 주의 뭐가? 말씀입니다. 말씀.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그랬어요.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그랬습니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그 말씀이 뭐예요? 복음이라니까요. 복음. 주의 복음을 전하니까 그 복음이 힘이 있어 사람들을 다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때는요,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말씀을 이렇게 차곡차곡 배워나가면 이게 진짜 열매 맺는 신앙이고 이게 확실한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은 사도 바울 일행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두란노 서원에서 혹은 에베소에 있는 많은 성도들과 이방인들에게 행하셨던 여러 가지 표적들에 대해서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수많은 사람들에게 붙었던 귀신들이 떠나가고 저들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것은 바로 복음의 능력이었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어디서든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의 여러 가지 능력의 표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지구촌 곳곳에서 복음 전하는 곳곳마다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저들 가운데 흥왕하여 힘있게 증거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말씀을 통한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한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오늘도 성전과 가정에서 말씀 듣고 말씀에 집중하는 성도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살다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능력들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